안녕하세요. 하남작은농부입니다. 오늘은 하우스 짓기 4일차로 해서요. 이제 골조 공사는 다 끝났습니다. 이 상부에도 가로장 하나밖에 안 했었는데요. 양쪽으로 해서 두 개를 추가 설치했고요. 그리고 비닐이나 차광망 씌울 때 마무리 하려고요. 이제 스프링 갖다가 걸을 곳을 다 이렇게 해놨습니다. 이 측면에도 보면은 아래쪽으로 하나 하고요. 위에도 해놨어요. 아직까지도 정확한 용도를 결정짓지 못해서요. 혹시라도 비닐 온실로 쓰게 되면은 요 가장자리는 또 별도로 막아줘야 되기 때문에요. 일단 설치해 놨습니다. 이렇게 설치했고요. 앞면도 이렇게 가로장 파이프를 안 댔기 때문에요. 그냥 가로장 스프링 패드로 해서 균형을 맞게 했고요. 문은 상단 부위 스프링 패드 이렇게 했고요. 이렇게 가로장 스프링 패드로 다 해서요. 중간에 3개가 들어갔네요. 이 가장자리도 이런 식으로 해서 스프링 패드 아래 위로 다 했어요. 지금 현재는 그냥 다용도실로 쓰려고요. 안에 평상도 하나 놓고 그렇게 쓸까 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문 열고 닫게끔 하고요. 이제 비닐 씌울 때는 문을 다시 빼서 작업할 거고요.
이렇게 하우스 짓기 골조 공사는 다 끝냈습니다. 여러 날 동안에 거쳐서 조금 조금 하다 보니까요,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. 이제 마지막 비닐 씌우기 하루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